안녕하세요. 제62차 대총회 현장의 생생한 소식을 오늘도 전해드립니다. 오늘은 대총회 부서를 책임질 부장들 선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지금 바로 함께 만나보시죠. 네, 제62차 대총회가 한창인데요. 전 세계 교회를 이끌어갈 중요한 리더십들, 이게 속속 결정되고 있습니다. 특히 그 대총회의 여러 부서 있잖아요. 이 부서들을 이끌 부장님들, 그러니까 department director 선출이 중요하죠. 우리 교회의 실제적인 사역 방향에 큰 영향을 미치니까요. 오늘은 이 소식을 좀 더 깊이 들여다볼까 해요.
네, 맞아요. 그 대총회라는 곳이 그냥 행정기구가 아니잖아요. 전 세계 재림교회의 선교랑 사역을 이렇게 조율하고 지원하는 핵심적인 곳이죠. 각 부서의 부장님들은 그 분야의 전문성을 가지고 교회의 비전, 특히 이번에 강조되는 내가 가겠나이다, 이 전략 계획 있잖아요. 이걸 구체적인 프로그램으로 이끌어가는 아주 핵심적인 역할을 하시는 거죠.
그렇죠. 근데 이분들, 부장님들은 어떻게 선출되는 건가요?
이게 전 세계 각 지회를 대표하는 위원들로 구성이 돼요. 이 위원회에서 후보자들을 아주 신중하게 논의하고 추천을 하면요. 전체 대표들, 그러니까 delegates들이 모인 본회의에서 투표를 해서 최종 결정을 하는 방식입니다. 재림교회 교회요람, Church Manual이라고 하죠. 거기에 나온 절차를 따르는 거고요. 뭐랄까, 그냥 인기 투표가 아니라 전 세계 교회의 다양한 필요, 또 상황 이런 걸 다 고려해서 적합한 인물을 찾으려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그렇군요. 단순히 그냥 행정직을 뽑는 게 아니라 교회의 사명을 이루기 위한 적임자를 찾는 과정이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그럼 이번에 선출된 분들 중에 좀 주목할 만한 분들이나 부서가 있을까요? 예를 들면 뭐 우리한테 좀 익숙한 안식일 학교라든지 아니면 선교 관련 부서는 좀 어떤가요?
네, 그 공식 발표들을 종합해 보면요. 여러 부서장님들이 새로 선출되기도 하고 또 유임되기도 했어요. 예를 들어 말씀하신 것처럼 전 세계 교회의 안식일 학교 교과 과정이라던가 개인전도 전략을 담당하는 곳 있죠. 안식일 학교 및 개인전도 부장, 이 역할은 계속해서 중요하게 다뤄지고 있고요. 제임스 하워드 목사님이 이전에 이 역할을 맡으셨었죠. 이번 총회 결과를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 이 부서는 예를 들면 글로우 전도지 배부라든지 전교인 참여운동, TMI라고 하죠. 이런 활동과 직접 연결되니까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실 겁니다.
아, TMI, 전교인 참여 운동이요. 진짜 많은 교회랑 성도님들이 참여하고 계시잖아요. 이런 운동을 기획하고 또 지원하는 핵심 부서군요. 글로벌 미션 쪽은 좀 어떤가요?
대총회 글로벌 미션은 교회가 아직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한 지역이나 그룹에게 다가가는 그런 최전선 전략을 짜는 곳이라고 할 수 있죠. 마이크 라이언 목사님이 글로벌 미션 총무로 오랫동안 봉사하셨는데 이런 리더십의 연속성이나